안녕하십니까, 김형선입니다. 오늘은 세종서울고속도로, 사진에서 보시는 세종포천고속도로라고도 하는데, 세종포천고속도로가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렇게 기둥이 딱딱 세워지고 교각이 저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고삼휴게소, 바우덕이 휴게소가 있는 고삼면과 보개면 일대에 저런 공사 현장은 물론이거니와 저런 기둥 위에 드디어 상판, 자, 지금 사진이 나오네요. 이런 상판이 얹혀져 가지고 완성된 모습을 보면서, 아하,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이것을 생생하게 사진과 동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2020년도 11월하고도 4일입니다. 자, 지금 그 상판이 깔려져 있는 경부고속도로의 웅장한 모습을 여러분들은 직접 보고 계십니다. 이게 포천에서 시작해서 세종까지, 그래서 포천에서 구리를 거쳐서 그 다음에 서울, 용인을 거쳐서 그 다음에 천안과 그 다음에 세종까지 가는 그런 엄청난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부동산 시장 영향은 막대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용인 안성의 수도권 물류거점으로 부상이 될 것이며, 서울과 세종고속도로 추진계획을 발표하자 고속도로가 지나는 지역과 인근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다양한 전망이 쏟아지며 관심이 집중되는데, 오늘 현재 이렇게 이제 고속도로가 상판이 하나씩 하나씩 얹히면서 포천에서 세종까지 이런 연결될 생각을 하니 감개가 무량할 뿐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경부고속도로를 축으로 분당, 판교, 동탄 2기 신도시가 들어서고 부동산 가격이 뛰었던 만큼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제2경부축을 형성해서 용인, 안성 등 나들목 인터체인지를 중심으로 개발 기대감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세종시에 대한 평가는 조금 엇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수도권 접근성이 개선돼서 개발 압력이 높아질 수 있지만 수도권 출퇴근이 용이해져서 세종시 집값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은 그래도 교통이 독일의 아우토반과 같은 이런 새로운 고속도로가 건설이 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도로교통 영향에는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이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와 안성시 등이 직접 수혜를 받을 것이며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인근 물류 산업단지 개발이 활기를 띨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지금 웅장한 이 세종서울 간 고속도로 보개면 현장에 이렇게 상판이 깔려져 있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2020년 11월 4일 오후 3시에 촬영한 부분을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용인시 처인구와 안성시 등이 직접 수혜를 받을 것이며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인근 물류, 산업단지의 개발이 활기를 띨 것이며 리츠나 펀드를 통한 물류시설 개발 투자도 크게 늘어날 전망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발이 진행 중인 위례신도시와 하남 미사강변 도시, 하남 감일지구, 화성 동탄 2기 신도시 등 인근 택지개발지구 몸값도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까지 평일 108분, 주말 129분에서 74분으로 시간이 크게 단축이 됩니다. 수도권에서 세종시로 통근하는 인구가 오히려 증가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건설됨으로 인해서 앞으로도 이 주변 지역은 계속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세종 서울 간 고속도로가 2022년 개통 시기입니다. 중장기적 투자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접근하는 전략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